4월 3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예레미야서 51장 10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공의를 드러내셨으니 오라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일을 선포하자. 아멘. 하나님의 공의가 바벨론에 대한 심판으로 나타나 바벨론의 압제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격과 환희의 외침을 나타내는 그런 말씀입니다. 온 천하 만민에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조하심에 선포하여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주 하나님, 능력의 주 하나님을 찬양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 맡긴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 안에 승리하는 축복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운, 그래서 주님을 마음껏 선포하고 나가는 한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